제가 보고 싶을 때 꺼내보세요. 절 기억하고 싶다면 꼭 간직하세요. 가끔 마음을 물건에 붙들어 매두고 싶을 때가 있어요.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져 있어야 할 때 반지를 나누어 끼고 또 어딘가 다녀온 추억을 남기고 싶을 때 기념품을 꼭 사오고 그런 거 모두가 물건에다가 마음을 실어두려는 거잖아요. 오늘 밤 우리도 그런 증표 하나씩 나누어 가질까요?